X가 아니라 x제곱이 쟤니까 뭐 근호를 씌워서 x가 누군지를 확인하고 여기다 막 갖다 집어넣고 그거 별로 의미 없고요. 일단 주어진 식이 x4제곱, x세제곱, 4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x의 10 이렇게 되어 있는데 타겟이 지금 x4제곱이거든요. 제일 큰 차수가. 주어진 식이 얘거든. 이 상태에서 제곱하는 건 아닐 거고 당연히 실수였던 마이너스 1을 이항시킨 다음에 만약에 뭐 상관은 없죠. 어딜 제곱하나. 근데 이 상태에서 제곱하는 건 이게 조금 더 편하긴 하죠. 완전 제곱식가 좌변 완전 제곱해보면 x4제곱 2x제곱 플러스 1이 이쪽 제곱하면 9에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9 이렇게 되시죠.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됐죠. 어? 이거랑 차수는 되게 비슷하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아. 근데 문제는 이 홀수 차수들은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나오죠. 홀수 차수들을 보면 개수가 1하고 2, 1하고 2? 근데 짝수 차수? 4차, 2차, 3차, 1차. 그럼 마이너스 1차도 필요한데? 아, 양변에 네, x를 나눠주면 차수가 하나씩 쏙 줄겠죠. 그러면 x세제곱, 2x, 그리고 마이너스 x분의 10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맞춰졌네. 세팅돼 있다는 얘기죠. 이항하면 x세제곱 2x 플러스 x분의 10이 바로 얼마가 된다? 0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놈, 그 다음에 미안해요. 거꾸로 했네요. 이놈, 이놈, 이놈의 합은 다 0이다. 그럼 남는 게 얘만 남는 거 아니냐. 요놈만 계산을 하면 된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도 뭘 봤거든. 여기서 보자. X제곱 플러스 2x제곱이 마이너스 10이에요. 근데 여긴 4x제곱 필요한데? x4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2x제곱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요게 지금 마이너스 10이니까 결국은 2x제곱 마이너스 10만 계산하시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x제곱은 주어진 식이죠.
그럼 2배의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10만 적으시면 됩니다. 실수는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10이고 허수 부분은 6i 이렇게 되시면 정답은 2번. 뭐 객관식에 있으니까 틀리진 않았겠죠. 그래서 좀 숨겨놓은 거죠. 힌트들을 좀 숨겨놓은 거다. Z제곱도 실수가 됐으면 좋겠고 Z-5y도 실수가 됐으면 좋겠다. 계산이 조금 있겠네. 일반적으로 복소수가 있을 때 여러분 Z제곱은 다 계산 많이 해보잖아요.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2abi인데 이게 실수가 된다는 얘기는 당연히 이게 0이라는 얘기죠. 그쵸? 우리 전에도 봤지만 이건 A가 0이거나 B가 0이거나 됐어요. 그러니까 A가 0이 돼서 순허수가 돼도 되고 B가 0이 돼가지고 실수가 돼도 제곱하면 실수가 되는 게 맞다. 근데 참 치사하지만 Z라는 녀석의 실수 허수 부분을 제대로 구별해주고 있진 않아요. 구별해 봅시다. 실수 부분 A제곱 있고요. 마이너스 3A 있고 2 있고 허수 부분은 A제곱 있고 그 다음에 2A가 있고 마이너스 3이 있습니다. 자, 이게 실수 부분, 허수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 표기를 한번 빌려 쓰자면 실수 부분이 0이 된다? 인수분해 다 되죠. AA 1, 2. 됐어요. 여기도 인수분해가 될 거다. 그래서 A-1, A 플러스 3i. 자, 실수 부분이 0이 되려면 A가 1이 되거나 2가 되거나 이것도 괜찮고, 또는 A가 1이 되거나 마이너스 3이 돼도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아무나 돼도 돼요. 1, 2, 마이너스 3 아무나 돼도 Z제곱을 실수로 만들 수 있어요. Z 마이너스 마이너스 5i네요. 그럼 Z에다가 요거 그대로 쓸게요. 파란색 부분 인수분해 된 건 뭐 전혀 문제 없으니까. 허수 부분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5가 들어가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8i인데 여기는 뭐 인수분해 돼 있으니까 여기만 잘 보면 2, 4, 8이죠.
이 z-5y라는 아이도 실수가 되고 싶대요. 그럼 여기만 0이 돼야 돼요. 여기도 0이 되면 실수가 되긴 하죠. 상관없어요. 근데 여기만 0이 되면 충분히 실수가 된다. A가 2이거나 마이너스 4여야 돼요. 그럼 1, 2, 마이너스 3 아무나 되는데 추가로 얘들 둘이 돼야 된다 그러면 둘 다 만족시키기 위한 A 값은 누구밖에 없나요? 2밖에 없죠. 그래서 A가 2가 되면 Z제곱도 실수로 만들고 Z-5y도 실수로 만드는 유일한 A는 2밖에 없다. 이렇게 되시고. 답이 맞나요, 이게? 등식이 성립한대요. 우변이 0이야. 그쵸? 실수 XY에 대해서 이 등식이 성립한다. 항등식이라는 얘기지. 자, 실수 부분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 허수 부분 y제곱 2y 마이너스 3, 인수분해 바로바로 될 겁니다. 그래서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3이 실수 부분, y 마이너스 1, y 플러스 3이 허수 부분. 그럼 x는 마이너스 2 또는 3이 되면 되는 거고, 동시에 이제부터는 동시에 이쪽도 0이 돼야 돼요. y는 1 또는 마이너스 3. 즉 x가 2고 y가 1인 거 괜찮아. 2고 마이너스 2고 3인 것도 괜찮아. 3이면서 1인 것도 괜찮아. 3이면서 마이너스 3인 것도 괜찮아. 이 조합이죠. 그럼 조합이 몇 조합이 나와? X 선택 가능한 가지수 두 가지. 동시에 Y도 선택한 가능한 가지수가 두 가지니까 총 XY의 케이스가 4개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4개가 아닌 걸 골라라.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3, 1, 3, 마이너스 3. 이 조합이죠. XY 조합. 그래서 곱하시면 마이너스 2, 6, 3, 마이너스 9가 아닌 것을 고르세요. 라는 뜻입니다. 정답은 2번. 마이너스 3은 없죠. 일단 보자마자 뭐 풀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 보이는데, 일단 좌변에 있는 복소수랑 우변에 있는 복소수가 서로 같은 복소수래요. 근데 좌변은 실수, 허수 부분이 정확하게 잘 구별이 돼 있는데, 야 여기 안 봐, 이씨. 마음이 아파? 야, 모자를 쓰고 이러고 있으면서 보고 있어요. 이러면은 <laughs> 씨발 도라인가? 아, 우변 정리를 좀 해봅시다. 1 플러스 AI와 유리화를 시켜줘야 되겠죠. 아이고, 분모는 1의 제곱인 1 마이너스 a제곱에 마이너스 1이 또 붙어요. 분자는 a 마이너스 a제곱 i니까 좀 더 이쁘게 실수 부분 차수 좀 바꿔서 쓸게요. 요렇게가 허수 부분이죠. 아이, 나 왜 이래. 부호까지도 좀 맞춰서 쓸게요. 요렇게. 그러면 이 복소수랑 얘랑 같다는 얘기니까 됐죠? X가 바로 실수 부분으로서 얘가 되는 거고 y가 허수 부분으로서 마이너스 붙잡고 요렇게 되시겠네요. 이때 실수 a의 값을 구하라. 도대체 이건 언제 써먹느냐? 지금 써먹으면 되죠. X 대신에 대입하고 y 대신에 대입하면 저 식엔 a 하나밖에 없는 거고 식 하나에 문자 하나면 해결이 가능한 거니까 여기에 두 배를 하고 그 다음에 얘를 마이너스를 붙여서 더하면 그게 2가 된다 입니다. 그럼 통분이 이미 돼 있으니까 분자끼리는 그냥 더하기만 하면 될 거고 요게 잘 봐, 2가 된대요. 그럼 이 분자와 이 분자가 서로 뭐 해야 된다는 얘기야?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2a와 2a제곱 플러스 2가 같은 거다. 2항을 하면 a제곱, 2항을 하면 마이너스 2, 어? 나 어제 계산 잘못했나?
2 아니라 1 때문에.
뭐라고요?
1, 1 때문에.
아, 1이구나. 2가 아니구나. 왜 뭘 보고 2라고 한 거야? 얘네들이가 그냥 같은 거니까 a가 2분의 1이라는 뜻이 되겠다. <laughs> 자, 어떤 복소, 아, 요것도 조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보세요. 안에가 구분이 제대로 안 돼 있긴 하지만은 실수 허수부가 다 있는 복소수입니다. 어떤 복소수를 제곱을 했더니까 마이너스 1이 된대. 그러면 어떤 복소수가 아까와 똑같이 제곱을 해보면 마이너스 1이 된대요. 그럼 일단 허수 부분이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죠. 그럼 A가 0이 되거나 또는 B가 0이 되면서 이게 마이너스 1이 돼야 된대.
양수죠. 0 이상의 양수야. 0 이상의 양수야. 서로 빼서 마이너스 1이 되려면 이 조합까지 생각하시면서 가셔야 돼요. B가 0이면 얘는 0 이상이기 때문에 이게 될 수가 없어요. 그럼 A가 0이 되면서 B가 B제곱이 얼마가 돼야 된다? 플러스 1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야지 플러스 1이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됐어요? 그럼 B제곱이 1이라는 얘기는 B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뭐 어차피 B제곱이 1이라는 건 다 알고 있으니까요. A는 0, A제곱은 0, B제곱은 1 이렇게 되시고. 답이 뭐야 이게?
2분의
아, 이게 그렇다는 얘기다. 이게 그렇다는 얘기고 저걸로 해야죠. 미안해요. 그래서 실수 부분은 0이 되고 허수 부분의 제곱이 1이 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의미라서 이제 이쪽으로 갑시다. 자, 실수 허수 구분 안 돼 있죠. 실수는 A랑 마이너스 B. 자, 허수 부분은 A랑 플러스 B. 그래서 여기 내용을 정리를, A, B 똑같은 거 아니에요. 실수 부분은 무조건 뭐가 되고, 이 복소수의 실수 부분인 A 마이너스 B는 0이 돼야 되고, 허수 부분은 제곱해서 얼마가 된다? 1이 된다의 뜻이에요. 그러면 이건 A랑 B랑 같다는 얘기고, 됐어요. 이거는 A랑 B랑 같아요. 그럼 2a의 완전 제곱이 1이니까 4a 제곱이 1이 되면서 a 제곱이 4분의 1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건 a가 플러스 2분의 1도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도 된다는 얘기죠. 근데 a, b가 같은 거니까 a가 플러스 2분의 1이면 b도 플러스 2분의 1이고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면 b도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4분의 1이고 이것도 동시에 얼마가 되겠어요? 그러면 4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합은 2분의 1이다. 답이 2분의 1이에요? 네. 켤레가 나왔죠. 왼쪽이 또 같은 복소수인데 왼쪽이 또 정리가 안 돼 있어. 그럼 정리해주죠 뭐. 실수 부분 2a 플러스 b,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4b. 켤레라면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바뀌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실수 부분끼리 같고 자, 허수 부분끼리 같다. 근데 마이너스 다 뽑아낼게요. 3a 플러스 4b가 네, 마이너스 14 이러시면 되겠죠. 이게 뭐야? 연립방정식만 풀면 되는 거 아니야? 위에 거 4배 할게요. 8a 플러스 4b는 마이너스 4. 서로 빼면 마이너스 5a가 마이너스 10, a가 2, b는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나 본데요? 그럼 z라는 복소수는 마이너스 5 플러스 2i고 얘도 바로 대입할 게 하나 정리를 좀 해서 계산하면 z와 z바를 묶어냈을 때 z 플러스 z바가 되시죠. 자, 이제 대입을 해보자. Z가 다 알고 있지 않나? 이것도 해드려야 되나? 두 개 곱하면. 됐어요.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25 플러스 4가 되죠. 뭐 이렇게 커? 두 개 더 하시면은 허수 부분은 없어질 테니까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90? 답이 이거예요? 네. 어이씨, 많이도 했다, 질문들, 진짜. 그냥 당연히 대입하란 얘기는 아닐 거고, 야, 이씨.
누구한테 전화가 왔는데.
받아, 그걸 지금?
와,
인성이 터졌나, 이게.
미쳤네.
인수분해해서 정리를 해서 좀 대입을 하면 되겠죠. X제곱 묶어내고, y제곱도 묶어내면 되겠죠. 공통인수가 있죠. 그래서 x-y로 묶으면 x제곱 그대로고 얘는 마이너스 달았을 테고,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한 번 더 풀릴 거고, x-y의 완전 제곱 x 플러스 y 이렇게 되죠. 이제 여기만 계산하시면 된다. 유리화를 바로 걸어볼게요. 분모 얼마입니까? 둘 다 10이죠. 10. 자, 10분의 x부터예요. 10, 1 마이너스 3i. y는 10분의 11 플러스 3i. 실수 부분은 1입니다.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3i. 여기도 마찬가지로 1 플러스 3i 이렇게 되시죠. 서로 빼면 됐어요. 허수 부분이 두 배가 되겠죠. 그래서 x에서 y를 빼, y에서 x 빼는 거 아니야. 뭐 어차피 제곱하면 똑같지만 서로 빼면 마이너스 6i인데 제곱을 하시면 마이너스 36이 되겠죠. 여기까지는 됐습니까? 두 개 더하시면 허수 부분 날아가면서 2가 되실 거라서 마이너스 70이요? 이게 답이? 또 있나? 아, 여기까지구나. 난 여기까지가 질문입니다.